반갑습니다. 울산 하심사 도법스님입니다. 얼마 안 있으면은 이제 우리가 백중을 맞이하게 됩니다. 백중 우란분절이라고 그러는데 오늘은 백중에 대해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백중은 음력으로 따지면 칠월 십오일 날 보름날 백중 행사가 있거든요. 양력으로 따지면 팔월 한 중순쯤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째, 우리 백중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하게 되면은 백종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중원, 망혼일, 망자를 위한 망혼일, 또 절에서는 우란분절이라고 다양하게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용어 중에 가장 우리 귀에 익숙한 것이 백중하고 우란분절일 거예요. 첫째는 이제 백중과 우란분절의 뜻이 어떻게 되는가. 백중은 음력 칠월 십오일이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거의 다가 팔월 한 중순쯤, 초중, 길게는 팔월 말까지도 볼 수가 있는데, 이 시기에는 갖가지 과일이나 채소 이런 걸 추수하게 되고요. 곡식, 씨앗을 많이 갖춰놓고 하는 시기라서 이 시기에 이제 유래된 명칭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자, 우란분절의 뜻은 귀신이 사는 곳에서 떨어져 가지고 거꾸로 매달려 고통을 받는다라는 이런 말로 원래는 인도에 작성이 됐다 그래요. 그런데 이게 중국으로 내려오면서 우란분절이라는 용어가 쓰게 됐다 이런데 그 출처는 확실하지 않다고 합니다. 불가에서는 부처님 제자 중 목련존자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목련존자가 어머니를 구하기 위해서 칠월 십오일에 이제 오미백과를 공양을 올리고 우란분회라는 법회를 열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목련경과 우란분경이 있어요. 우리가 찾아보게 되면은 지금 살아있는 부모나 칠 대에 살아있는 부모를 위하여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참회하는 의식을 치르고 아귀지옥에서 고통받는 영혼들을 구원하고자 하기 위해서 부처님께 청원하여 비롯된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부처님의 십 대 제자 중에 한 분이세요. 이분이 이분이 신통을 잘 부리신다 그래요. 그래 신통제일의 목련존자가 본인의 신통력으로 돌아가신 어머니를 보니까 어머니가 생전에 악행으로 인하여 가지고 아귀지옥에서 고통받는 모습을 보시고 목련존자는 부처님께 어머니를 구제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목련존자의 지극한 효심에 감동을 받으시고, 목련의 엄마가 업보가 워낙 중하다 보니까 스님 한 분이 이 힘으로는 구제가 될 수 없으니까 많은 여러 이제 대중 스님들에게 칠월 십오일 낮에 스님네들께 공양을 올리고 우란분절을 베풀어 스님들의 법력을 모아가지고 목련존자의 어머니를 구제했다, 그런 내용인데요. 목련존자의 어머님은 물론이고 어머니와 함께 아귀지옥에 고통받던 모든 중생들이 한날 한시에 고통에서 벗어나서 천상세계의 도리천에서 태어나 즐거움을 얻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아귀지옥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 또한 도리천이 어떤 곳이냐, 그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아귀지옥은 절에 다니신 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배는 산만하고 목은 바늘보다 적어가지고 매일 배고픔에 고통을 당하는 그런 지옥 세계가 된답니다. 도리천은 불교에서 말하기를요, 삼십삼 천 가운데 수미산 꼭대기에 위치한 이상세계를 말을 한답니다. 이처럼 백중의 의미는 상당히 큽니다. 살아생전에 많은 죄업으로 지옥도에 떨어져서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온갖 고통을 받고 중생들을 고통받고 있는 곳에서 구제를 하는 날이다, 특별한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중은 불교에서 뿐만 아니고 도교에서도 이런 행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도 동네마다 민가에서도 이 시기가 되면은 농사를 지으신 들을 위해서 수고하셨다고 위로와 풍년을 기원하면서 조상님 전에 음식을 올려서 제도 올리고 동네 잔치도 했는데, 이런 풍습이 요즘은 찾아보기 힘든 것 같습니다. 불교에서는 우란분절을 오 대 명절로 하나로 기념하게 되어가지고 매년 칠월 십오일 되면은 백중의식을 봉행하고 있습니다. 어느 가정이나 돌아가신 분들은 다 계십니다. 일 년에 한 번 조상님 위해 가지고 천도의식에 동참하신다면 돌아가신 영가님들도 좋을 것이고 살아있는 자손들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백중 우란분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유주 무주 고혼들은 극락왕생을 하시길 기원드리고, 우리 불자님들은 가정마다 성불을 이루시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